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laughs> 그동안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찍을 시간이 좀 없었네요. 그럼 오늘은 좀 시간이 생겨서 영국 간호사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고요. 이 장점들은 시간이 지나도 바뀔 것 같지 않은 장점 7가지만 네, 제가 오늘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영국 간호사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일이 너무너무 쉽다. 여기서는 약간 medication이 좀 제일 주 업무인 것 같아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딱 그 NMC 시험 볼 때 그 medication 할 때는 아무도 방해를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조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medication 하는 동안에는 누가 말을 걸어도 나 지금 이거 하는 중인데 내가 나중에 도와줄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injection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 IV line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 전혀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트레이닝이 안 됐으면 누군가 시키지도 않아요. 그리고 제 첫 번째 병원에서는 그거 약간 doctor job이었어요. Doctor job이어가지고 간호사들은 IV line을 할 일이 저 한 명 봤어요. <laughs> 한 명 봤고 injection도 별로 처방이 안 나요. 그래서 그 injection 막 mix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전혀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제가 NHS 병원에서 일을 해봤고 지금 bank 근무라고 해서 저는 private sector에서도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 군데를 다 경험을 해보니까 참 그 private sector도 nursing home도 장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비교했을 때 일이 너무 쉽다. 그 medication 주고 care plan 하고 이제 choking 사고 일어나지 않게 그런 거 관리하는 게 다이고 일이 굉장히 이렇게 안정적으로 천천히, 네. 그래서 막 시간에 막 쫓기면서 막 빨리빨리 빨리 해야지 이런 게 전혀 없어서 네, 일을 하면서 막 엄청 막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지 않아도 된다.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그래서 일이 굉장히 쉽다는 점. 그래서 그런 걱정들은 좀 내려놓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나 이런데 경험이 없는데 어떡하지? 다 도와주고 다, 네, 누군가 잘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예, 그런 예상을 전혀 안 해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을 안 하고 오셔도 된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모두가 다 아시겠지만 긴 holiday. <laughs> 총 다 합치면 한 보통 그 계약 조건들이 다 4주에서 5주 정도, 네, bank holiday 합쳐서 5주로 주는 데도 있고, 보통 그 4주에서 5주, 한 달? 그래서 장기 플랜을 세우기에 굉장히 좋아요. 내가 그 예를 들어서 NHS long day를 하는 사람이라면 그 병동 기준으로도 수술실은 또 근무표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long day 기준으로 보통 3일 일을 해요. 일주일에. 그러면 내가 3일 off만 쓰면 일단 일주일이 생기는 거고, 그러고 그 다음 주도 3일 off 신청을 하면은 2주 동안 만약에 한국에 갈 플랜이 있다 하면은 그런 거를 되게 네, 조율하기 좋다는 점. 그리고 annual leave를 신청할 때도 막 누가 눈치를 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 인력을 채우는 시스템들이 다 있기 때문에 뭐 뱅크라고 해가지고 추가 근무를 원하는 사람들이 그 근무를 신청하는 건데, 내가 만약에 병동이나 뭐 nursing home이나 만약에 간호사가 부족하다 싶으면 그 인력들 대체 인력으로 채우기 때문에 긴 holiday를 쓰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눈치를 주는 사람도 없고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을 그 평일에 너무 이제 그 개인 시간을 많이 가지다 보니까, 왜냐면 뭐 2, 3일밖에 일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 시간을 많이 가지다 보니까 아, 도대체 한국에서는 막 9시간, 10시간씩 월화수목금 막 이렇게 어떻게 했지? 다시 절대 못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을 딱 했어요. <laughs> 그래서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는 네, holiday가 굉장히 굉장히 길고 그런 자기 holiday를 쓰는데 눈치를 별로 볼 필요가 없다. 미리 상의만 잘 하면은 뭐 웬만하면 또 international 간호사들은 이제 집이 멀어서 그거 갔다 오는 걸 다 감안해서 미리 매니저랑 잘 상의를 하면은 그런 거는 정말 다 이해해주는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네, 휴가 한국으로 오래 갔다 오고 싶은 분들 혹은 뭐 신행, 뭐 여러 가지 자기 여행 이런 거 계획하기에는 아주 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간호사와 의사의 관계가 동등하다. 그리고 다른 파트의 사람들과도 동료들과 굉장히 수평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영국에서는 참 nurse specialist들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 케이스를 본 거는 이제 PICC room에 환자랑 같이 갔는데 거기에서 그 PICC를 insertion 하는 사람이 간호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런 침습적인 procedure는 무조건 닥터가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많은 일들이 영국에서는 다 nurse들이 그걸 트레이닝을 받아가지고 실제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수평적인 관계이다. 그리고 그냥 work culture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게 다 연관이 되는 건데 일이 쉽고 긴 holiday 그리고 동료들과 수평적인 관계 그리고 nurse specialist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여태까지는 시간도 없고 막 일에 쫓기고 이래서 이걸 할 기회가 없었는데 여기에 와서는 이제 기회가 많은 것 같아요. 나 이 파트만 해보고 싶었는데 그동안은 병원이 나한테 그런 기회를 안 줬어. 한국에서는 나 부서 이동하고 싶다고 해서 그거 신청하면 바로 막 그 accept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서는 각 department가 job opening을 해요. 그래서 거기다가 자기가 면접을 봐요. 그런 거를 막 양해를 구하고 막 이럴 필요도 없어요. 나 이 파트랑 좀 안 맞아서 다른 파트에서 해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병원 내에서 job opening 하는 거를 본인이 그냥 인터뷰 신청해서 붙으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네, 한 부서에만 있을 필요가 없고 자기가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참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있는 병동이 그 너무 old한 사람들이 많아서 handling and moving 그 환자 옮기는 하면서 이제 허리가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시경 보는 실 있잖아요. 거기 이제 vacancy가 job 그 뭐라 해야 되지? 공석이 나서 인터뷰를 본 거죠. 그래서 붙어서 이제 거기로 가게 됐어요. 그 친구는 백그라운드도 없거든요. 근데 본인이 해보고 싶은 거 인터뷰만 잘 보면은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Nurse specialist도 그래요. 내가 커뮤니티에서만 일하고 싶다 하면 커뮤니티로 가셔도 되고 diabetic만 하고 싶다. 나는 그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그것만 공부해서 그런 환자들만 care하고 싶다. 이러면은 아주 아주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저는 대형병원 수술실에서 일을 했지만 정형외과에만 처박혀 있어서 다른 수술은 솔직히 할 줄 모르거든요. 근데 이번에 병동에서 제가 다른 병원의 수술실로 취업을 하게 됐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서도 orthopedic 그 부서에서 job opening을 해가지고 저는 orthopedic만 앞으로 정형외과 수술만 하면 돼요. 저한테는 아주 최고의 그, 네, 아주 최고의 조건이거든요. 왜냐면 나는 정형외과밖에 없어, 정형외과에서만 일해서 다른 거는 전혀 모르는데 만약에 한국처럼 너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돼 하면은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은 거예요. 이 언어도 잘 안 되는데. 그래서 그 자기 개발하기에 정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거 하기에 굉장히 좋은 나라, 굉장히 좋은 시스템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네, 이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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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네, 다섯 번째는 이제 이 분위기 자체가 너는 병원에 속했으니까 너는 병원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이런 분위기는 아니고 그냥 나 한 사람으로서 존중받는, 나는 이 병원의 한 직원인데 그 직원으로 존중받는 느낌을 좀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약간 공동체주의라고 하면 여긴 개인주의인데, 네, 그래서 이제 약간 자기 일만 하면 되고 남들이 막 너는 이쯤이면 이거를 할 줄 알아야지 이런 예상은 별로 하지 않아요. 내가 이미 이걸 한번 뭐 예를 들어서 그 튜브로 밥 주는 거 있잖아요. 이거 뭐 몇 번 안 해봤는데 이러면 계속 보여주고 한번 보여줬더라도 만약에 잘 못할 것 같아서 물어보면, 아니면 나 이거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나 실수 안 하고 싶은데 나 이거 하는데 한번 와서 봐줄 수 있어? 이러면 그런 거를 다 서포트 해주는 분위기여서 네, 약간 막 나 이 정도면 막 이거 막 빨리빨리 해야지 이런 기대치가 서로 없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 나도 남들한테 관대해지는 것 같고 그 사람들도 나를 서포트 해주고 네, 네, 그래서 한 사람으로 존중받으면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그 여섯 번째 제일 또 큰 장점이라고 <laughs> 생각하는 거는 이 나라 자체가 멘탈 헬스케어에 대해서 굉장히 서포트를 해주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 파트너는 학교에서 일을 하는데 이제 학생들 중에 나 뭐 너무 anxiety 레벨이 심해서 학교에 못 올 것 같아 이러면 그거 다 이해해주고 막 어떻게 서포트 해주지 막 이런 분위기이고, 병원 자체들도 NHS를 예로 들면 그 occupational health 팀이 있어요. 그래서 직업 뭐 일을 하다가 허리를 다쳤다. 일을 하다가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아서 나 일을 못할 것 같다. 뭐 anxiety가 너무 심해졌다. 뭐 이런 거를 다 서포트 해줘요. 그게 하나의 그 질병 중 하나, 질병의 분류, 질병의 그 카테고리 중에 하나로 보고 그 굉장히 중요한 걸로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서 그 제 시니어 간호사 중에 남자친구랑 헤어지면서 너무 상실감이 컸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을 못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이제 그 occupational health 팀한테 전화를 하면은 거기에 다 therapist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랑 상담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 한번 일주일 정도 쉬어보고 만약에 더 쉬어야 될 것 같으면 GP에 가서 certificate를 받아와라. 그러면 유급 휴가가 아마 한 한 달 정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쉴 수도 있어요. 텐데 아마 그 유급이 아니라 뭐 반절, 뭐 시간이 길어질수록 네, 이게 좀 달라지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런 한국에서는 이거는 너의 개인적인 사정이야. 그렇기 때문에 너는 일할 때 피해를 주면 안 돼. 막 이런 분위기가 전혀 아니고 이 그냥 한 사람으로서 나는 지금 멘탈 상태가 너무 건강하지 못해서 나 정말 시간이 필요한데 그럴 경우에는 그거를 다 support 해주는 네, 시스템들이 다 있고요. 네, 그러고 이거는 나라 자체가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가능한 것 같아요. 한국은 막 이유를 설명해야 되고 가서 얼굴을 보여줘야 되고 아직도 약간 좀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7일까지는 아마 모든 직업군이 아마 다 그럴 거예요. 그런 뭐 구구절절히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없고 한 7일 정도까지는 GP certificate가 없이 네, 일단 쉴 수가 있어요. 아팠을 경우에. 그래서 악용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아팠을 경우에는 7일 쉴 수가 있고 certificate 없이. 그리고 만약에 나 시간이 더 아파서 시간이 필요하다 하면은 certificate를 받아와야 되고 GP가 그 적어놓은 날까지 쉴 수가 있어요. 그래서 GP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다 이걸 생각해서 그 병가 노트에다가 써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진짜 네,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뭐 영국은 유럽 국가랑 되게 가깝잖아요. 그래서 주변으로 여행 다니기 참 용이하다. 그리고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다. 네, 그런 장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일랜드 바로 옆에 이제 섬나라죠. 거기는 10파운드? 제일 싼 게 아마 10파운드 정도 할 거예요. 한국 돈으로 치면 15,000원, 16,000원? 네. 그리고 아마 20파운드가 안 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아일랜드 갔을 때 최저가는 10파운드고 다른 나라 갈 경우에도 뭐 아마 30파운드가 안 될 거예요. 이태리 이런 데 가는 거. 그래서 만약에 아직 유럽 여행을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아주 아주 용이하다. 네. 이 7가지는 제 머릿속에서 시간이 지나도 별로 바뀔 것 같지 않은 그런 장점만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영국 간호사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월급은 좀 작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기회가 있기 때문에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들은 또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이런 걸 한번 모두 감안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영국 수술실은 어떤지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안녕!